오늘 이 거룩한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붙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이 말씀으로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생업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히 올해는 일월 일일도 주일이고 또, 어, 음력설인 오늘도 주일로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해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아주 특별한 것 같습니다. 우리 교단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어, 올해 표어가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하는 것이 표어인데요. 오늘 우리가 예배로 한 해를 시작하였듯이 올 한 해 내내 여러분 모두가 다 모여서 예배하고 또 흩어져서 예배하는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해는 계묘년 토끼해죠. 토끼는 그 습생이 위기라는 뜻이 있고 또 기회라고 하는 두 가지 의미를 동시에 나타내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위기에 빠졌을 때 rabbit hole, 그래서 토끼굴에 빠졌다 이런 표현을 흔히 쓴다고 해요.
왜냐하면 토끼굴은 막 미로처럼 복잡하기 때문에 토끼를 쫓던 여우가 만약에 토끼를 따라 굴 속으로 들어가면 미로 속을 헤매면서 어, 난감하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위험한 상황에 빠져버리게 되는데요. 바로 이런 것을 암담하다, 또 헤어나기 어려운 상황에 빠졌다, 이렇게 해서 토끼굴에 빠졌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동화에 보면 앨리스가 조끼를 입은 하얀 토끼를 따라 토끼굴에 빠지면서 이상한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설정인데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앨리스가 들어간 세계는 신기하고 이상한 나라이지만 위험하기도 한 나라이기도 하다는 의미가 그 설정 속에 담겨 있습니다. 토끼의 입장에서 본다면 자신을 잡아먹기 위해서 추적하는 포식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토끼굴을 미로처럼 만들어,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출구도 여러 개를 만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자신을 사냥하던 여우가 토끼가 들어간 입구에서 토끼가 나올 때까지 아무리 기다려도 절대로 그 토끼 굴로는 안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굴로 빠져나올 수 있는 출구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은 토끼만의 생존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맞이할 토끼해는 어쩌면 경제적인 면에서나 기후 위기적인 측면에서나 우리나라의 정치적인 측면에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사실 토끼굴에 빠지는 형국이 될 가능성이 많다고 전문가들은 얘기합니다. 암담하고 힘들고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거라는 거죠. 만일 지금까지 해온 방식 그대로 정해진 입구에 앉아서 원하는 결과가 나오기만을 기다린다면 결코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는 이 위기를 탈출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 없는 다양한 출구들을 만들어가는 지혜가 필요할 때라는 것이죠. 기후위기의 원인되는 인본주의적인 삶을 대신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자연의 모든 생명을 존귀히 여기는 하나님 중심의 생태적 삶으로 새로운 출구를 찾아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잘난 사람, 똑똑한 사람, 소수의 엘리트들만을 위한 그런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고 사회적인 양극화가 심화되는 이 사회를 이제는 성경적인 원리대로 초대교회처럼 남자나 여자나 주인이나 종이나 어린이나 노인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모든 사람이 주 안에서 하나를 이루는 공동체적 삶으로 새로운 출구를 만들어내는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인 것이죠. 여러분, 이 토끼해에 토끼 구멍에 빠지는 위기에 처한다 해도 토끼처럼 지혜롭게 다양한 출구를 찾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성경의 원리 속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 속에서 새로운 출구를 모색해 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위기를 지혜로, 기회로 만드는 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으로 들어가 보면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환상 가운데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요한계시록이 시작이 되죠. 그리고 사 장, 오 장에 가보면 천국에서 영광스러운 예배를 요한이 환상 중에 경험을 하게 되고요. 이어서 세 번에 걸친 큰 재앙을 지나게 되면서 사악한 용과 싸우고 그리고 그 용을 물리치면서 어린 양이 승리하는 장엄한 승리를 맛보게 되고, 이 모든 싸움의 끝에서 결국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영광과 승리의 영적 싸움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것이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는 이 마지막 시대에 영적 싸움의 최전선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싸우는 유일한 하나님의 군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이 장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두아디라 교회라고 하는 하나님의 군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두아디라 교회가 속해 있는 두아디라 지역은 어떤 곳이냐? 작지만 상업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의 자주장사 루디아가 바로 이 두아디라 출신의 장사꾼이었죠. 이 두아디라 지역은 모직, 직조, 염색, 제혁, 도기 등등 다양한 직종별로 길드라고 하는 조합을 형성하고 있었고, 이 조합의 힘이 굉장히 막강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조합의 회원이 되지 않으면 그 지역에서는 장사를 할 수가 없어요. 먹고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조합의 회원이 되면 각 직종마다 모시는 수호신이 다 있었거든요. 그래서 매번 모일 때마다 수호신에게 절을 하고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어야 했고, 우상 숭배 절차에 항상 마지막에는 신전의 여사제와 음란한 행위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바로 이런 두아디라 지역 속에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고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에게 고민이 없을 수가 없죠. 장사를 하려면 조합의 모임에 참여해서 이런 죄악된 일을 행해야 하고, 신앙을 지키려면 이 조합에서 탈퇴를 해서 생계의 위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이 두 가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에게 한 여선지자가 나타나서 해법을 제시합니다. 아, 여러분, 우상숭배나 음행을 죄라고 그냥 무서워하면서 죄를 보고 도망가는 나약한 자가 되지 마시고 죄악 속으로 아예 뛰어듭시다.
그래서 죄악 속에서 죄를 더 잘 알고 죄를 행하면서도 우리의 믿음이 강해질 수 있다면 그것이 더 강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죄를 보고 도망가는 연약한 신앙이 아니라 죄악 한복판에 있으면서도 그 믿음을 강하게 지켜낼 수 있는, 오히려 그 믿음이 더 강해지는 그런 강력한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아, 그러면서 그들을 막 도전하는데요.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아멘 하면서 막 따르는 것입니다. 신앙도 지키면서 주 앞에서 탈퇴하지 않고 생계도 유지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막 지혜로운 방법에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그를 따르는데요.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두아디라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에 보시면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시죠. 자, 예수님은 눈이 불꽃 같은 분이라 말씀하십니다. 불꽃 같은 눈은 이글거리면서 대상을 꿰뚫어 보는 눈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그럴듯한 말로 죄를 합리화한다 해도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예수님은 결코 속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성경은 이처럼 죄를 합리화하는 이 여선지자를 이세벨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이세벨은 누구냐 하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결혼을 해서 이스라엘에게 우상을 가져왔던 이방 여인입니다. 처음에 우상을 들여올 때는 하나 둘 몇 개 조금씩 조금씩 들여왔고 뭐 이방의 제사장도 한 명씩 두 명씩 이렇게 들어왔지만 나중에는 이스라엘 전역에 이방의 제사장이 팔백오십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하나님을 예배하던 신전을 이들이 장악하게 되었고 우상의 제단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제사장들은 보이는 대로 잡아 죽이니 제사장들, 선지자들은 그냥 다 숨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합 시대의 이세벨이 그럴듯한 말로 사람들의 죄를 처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나중에는 모든 백성들을 우상숭배의 죄악에 빠뜨리게 되었던 것처럼 두아디라 교회에도 이세벨 같은 이 여선지자가 그럴듯한 말로 사람들을 현혹해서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우상숭배 죄악에 빠뜨려 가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그 죄악의 본질을 꿰뚫어 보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죄가 아니라고 합리화해도 그분의 감찰하시는 눈으로 보면 죄는 결코 숨길 수가 없는 것이죠. 저는 방위병 출신으로 군생활을 했기 때문에 군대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래도 훈련병 생활을 했던 건 지금도 기억이 있습니다. 가장 힘든 건요, 낮에 행하는 훈련도 물론 힘들었습니다만 밤에 행하는 순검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해군은 순검이라는 게 있거든요. 밤마다 침상 앞에 다 도열을 하고 인원보고를 아주 큰 소리로 마치고 나면 항상 빨간 모자를 쓴 교관이 하얀 장갑을 끼고 방으로 탁탁 걸어 들어옵니다. 그리고 얼마나 날카로운 눈으로 침상을 잘 정리했는지, 복장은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먼지가 없는지 이렇게 막 그 예리한 눈으로 살피는데 진짜 불꽃 같은 눈이 어떤 의미인지 알아요. 그 눈으로 먼지가 있을 법한 곳을 찾아서 하얀 장갑을 가지고 그 위를 쓱 하고 한번 문지르면 그날 밤에 먼지가 안 묻어날 수가 없어요. 그날 밤 단체 기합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죄 없다고 이만하면 깨끗하다고 합리화하고 만족한다고 해도 불꽃 같은 눈으로 살피시는 예수님의 눈에는 숨겨놓은 죄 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죄를 합리화하려 하지 말고 죄를 죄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회개하는 정말 죄에 민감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아디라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그 발이 빛난 주석 같대요. 그런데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묘사된 예수님의 모습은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빛난다는 얘기는 반짝반짝 빛난다는 것이 아니고 뜨거운 불에 단련되었다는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단련이 된 주석이라는 것은 그만큼 튼튼한 주석이라는 뜻이고, 이 튼튼한 주석이 발이다라고 했으니 기초가 튼튼하다는 것이죠. 발이 주석이 되어, 주석으로 되었다라고 할 때 이 말씀은 다니엘 이 장을, 이 장에 나오는 큰 신상을 생각하게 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꾸죠. 큰 신상을 보게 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금, 은, 동, 철로 점점 점점 이렇게 만들어져서 내려가다가 맨 마지막에 발은 철과 진흙이 합성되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철과 진흙은 근데 섞일 수가 있습니까? 섞일 수가 없죠. 그만큼 부서지기 쉽다는 뜻입니다. 즉 신상 자체는 뭐 금으로 은으로 정말 값지고 튼튼한 금속으로 만들어져서 굉장하고 웅장한 모습을 지니고 있지만 가장 기초가 되는 발이 부실한 거예요. 결국 돌 하나가 날라와서는 그 발에 부딪히게 되니 그렇게 멋지고 굉장하던 신상이 다 부서져서 산산조각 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죠. 바로 지금 두아디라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발은 어떻습니까? 풀무불에 잘 단련되어서 튼튼한 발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어느 누구도 또 어떤 문제도 이 교회를 흔들 수 없고 무너뜨릴 수 없이 반석 같은 믿음 위에 서 있는 교회라는 것이죠. 물론 두아디라 교회도 그동안 많은 시험도 있었고 위기도 있었죠. 그러나 두아디라 교회는 그 모든 시험이나 위기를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아, 우리를 지금 이렇게 뜨거운 풀무불로 단련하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죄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죄가 발붙이지 못하게 하려 했고요. 혹 시험에 들어 죄를 범할 때는 곧바로 죄를 죄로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더 거룩한 교회로 성장하는 멋진 교회였던 것이죠. 두아디라 교회는 이처럼 위기를 발판 삼아 발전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를 이렇게 칭찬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은 교회라고 우리 주님이 교회를 칭찬하시는 것이죠. 처음보다 나중이 더 많다는 것은 점점 성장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점점 발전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전진하는 교회라는 것이죠. 무엇이 성장합니까? 내 사업과 라고 말씀하실 때 이 사업은 비즈니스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교회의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역입니까? 교회가 행하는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들 있죠. 사랑과 믿음과 또 섬김과 인내로 행하는 교회의 여러 사역들을 말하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는 여러 시험을 만났을 때 사랑도 믿음도 섬김도 또 인내로 행하는 모든 사업들이 위축되거나 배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처음보다 더 깊어지고 더 진해지고 더 성숙해지는 그런 교회였다는 것이죠. 시험을 당할 때마다 교회가 사랑이 더 깊어져요. 시험이 올 때마다 교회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장하는 교회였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교회를 연약하게 만드는 죄악을 발견할 때 그 죄악을 죄악으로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후에 다시는 그 죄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교회가 더 사랑으로 뭉쳤습니다. 더 굳건한 믿음 안에 섰습니다. 더 인내하는 그런 새로운 방법을 찾아서 실천을 했더니 그러, 그러고 보니 위기가 교회를 단련하는 풀무불이 되었고 그 위기를 지나고 나면 교회는 한층 더 거룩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두아디라 교회가 책망을 받고 있는 이 부분, 즉 이세벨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두아디라 교회가 지닌 장점이 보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또 내가 너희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라고 말씀하시죠. 이세벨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회개를 하지 않아요. 이 위기를 발판 삼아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아지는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책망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건 생계가 달린 문제니까. 먹고 사는 문제니까요. 만약에 신앙을 지키기 위해 조합을 탈퇴하면 빈곤과 배고픔과 박해가 불을 보듯 뻔한데 누가 감히 조합을 탈퇴할 수 있겠습니까? 그나마 이세벨이 신앙도 지키면서 생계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제시해 주었는데 주님의 불꽃 같은 눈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건 죄라는 것입니다. 합리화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만큼은 죄라고 여기지 말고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하자. 그러면서 은근슬쩍 합리화하려 했는데 주님은 그걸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더니 아니야, 그건 지혜가 아니라 죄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심각한 문제는 이처럼 죄를 은근슬쩍 합리화하려 할 때 그걸 누가 보냐 하면 자녀들이 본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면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그랬습니다. 자녀들은 분명히 그걸 성경에 근거해서 죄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이 죄를 범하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자녀들은 아, 교회는 그래도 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릴 때부터 죄에 대해 뻔뻔해지는 법을 배우게 된 것이죠. 이처럼 죄를 죄라 시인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남 탓만 하면 결국 그것은 자녀들을 사망으로 이끄는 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죄를 합리화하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냐는 겁니다. 반면에 두아디라 교회의 지금까지의 최고의 장점은 이런 실수를 지나치지 않고 빠르게 죄를 죄라 시인하고 회개하고 똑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아서 더 단련되고 더 거룩해지는 것이 두아디라 교회의 장점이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 장점이 보이지 않는 위기 속에 있는 두아디라 교회에 예수님께서 당부하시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이십오 절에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그러셨습니다. 여기서 너희에게 있는 것, 이게 뭐냐? 두아디라 교회의 최고의 장점이죠. 위기를 단련하는 기회로 삼아서 계속 성장해 가려는 모습, 죄를 죄로 시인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으려는 믿음의 태도. 이미 두아디라 교회는 너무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장점을 잘 살려서 이세벨의 문제도 대처해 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성도들의 삶에도 토끼굴에 빠지는 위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런저런 실수와 죄를 범할 수 있죠. 중요한 것은 실수를 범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죄를 범했을 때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태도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 올 한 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불꽃 같은 눈과 풀무불로 단련한 빛나는 발을 가지신 그 예수님이 오늘 내 삶의 주인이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악인 줄 알면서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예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죄와, 죄와 타협함이 없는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혹 죄를 범하였더라도 합리화하기보다 적어도 우리 아이들이 보는데 부끄러움이 없는 믿음의 본을 보여야겠다 생각하시면서 죄를 정직하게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거룩함에 한 발 더 다가서는, 그래서 위기 상황을 스스로 단련하는 기회로 삼는 신앙의 모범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해 첫날인 오늘보다 올해 마지막 송구 역식 예배를 드릴 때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사랑이 깊어지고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더 섬김이 진심이 되는 그런 교회, 처음보다 나중이 더 발전하고 지금보다 올 연말이 더 거룩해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마지막 시대에 교회를 하나님의 군사로 사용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연약하고 부족한 교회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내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두아디라 교회처럼 처음 행위보다 나중 행위가 더 많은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죄에 무뎌지지 않게 하시고 죄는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더 굳게 주님을 붙들면서 계속해서 믿음, 소망, 사랑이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예수님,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발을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셔서 올 한 해 교회의 장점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잘 유지하고 발현해가는 교회가 되어서 더 거룩함에 다가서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